안녕하세요. 동아리 반장 강정자입니다.
백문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복지관에 나오시는 회원 여러분,
복지관 회원님들 건강하시죠?
금천 복지관 여러 회원님들 건강하시지요?
복지관 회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에어로빅 임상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어로빅 박영임입니다.
안녕하세요. 회원 여러분, 고적독서반 회장 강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복지관 어르신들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리코더 동아리 반장 김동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카리나 반장 김경자입니다.
통기타 중급반 반장 박상채입니다.
안녕하세요. 복지관 어르신들에게 안부 전해요. 건강하세요.
회원 여러분 보고 싶어요.
추운 날씨에 몸 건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건강하게 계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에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만나는 날까지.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리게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그간 건강하신지요? 코로나가 끝나면 끝나는 즉시 복지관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빨리 코로나를 물리치고 복지관에 오셔서 재미있고 즐겁게 운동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 속히 보고 싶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은 다 같이 웃음과 함께 만나고 싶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드시죠? 빨리 이 난관을 이겨내시고 파이팅하는 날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새해에는 코로나 이겨서 복지관에 나갈 수 있도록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로 너무나 힘든 상황이에요. 다들 힘드시죠? 그렇지만 집에서도 걷기 운동도 열심히 하시면서 건강 유지 잘 하시다가
코로나 바람에 1년을 넘게 이렇게 고생들 하고 있는데 집에만 있지 말고 운동도 하고 식사도 잘해서 건강해서 코로나가 끝나면 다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늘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아름다운 실버 반장 김영자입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에 집콕하시면서 건강 잘 유지하시고.
복지관 회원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빨리 코로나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반갑게 맞을 날을 고대합니다. 건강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휴관 관계로 얼마나 댁에서 답답하십니까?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고
네, 코로나가 빨리 진정되고
긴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시죠? 그동안 우리 잘 참아왔으니까 앞으로도 조금 더 참으면은 밝은 우리 미래가 올 것입니다. 더욱더 건강 챙기시고요. 잘들 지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많이 답답하시죠? 우리 빨리 같이 연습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면서 건강하고 건강 잘 챙기시고 안녕히 계세요.
코로나 때문에 답답하시죠?
그동안에 잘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건강히 잘 계시다가 만나요, 다시.
우리 회원님들 잘 있다가 좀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서로 만나서 즐겁게 지냅시다.
<laughs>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드시지요? 앞으로 코로나 다 물리치고 반갑게 만나서 재밌게 놉시다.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오랫동안 여러분 뵙지 못해서 너무나 아쉽습니다. 어쨌든 이 코로나를 잘 이겨내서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즐겁게 다음에 만나요.
빨리 코로나 몰아내고 모입시다.
안녕. 안녕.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관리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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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반갑습니다.
복지관 오픈하면 우리 반갑게 만나요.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십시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봬요.
다 같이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화이팅!
화이팅! 건강하세요.
건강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